저희를 좀 도와주십시오.
맞아, 77돌 깎는데 몇 시간 걸릴 때 진짜 개빡쳤어. 목표가 97돌도 아닌데 그냥 33333 세팅만 하자. 그냥 난 뭐 77이나 76만 떠라 했는데 그냥 안 떠요. 그래가지고 그냥 진짜 그때 그냥 접으려 했는데.
일전에 악마들이 수도원 농지에 나타났을 때 이상한 구체를 설치했었습니다.
근데 그거 보고 동숙이 형 돌 깎는 거 봤는데 <laughs> 그냥 아찔하더라. 난 97 꿈도 안 꿔야겠다 마음 먹었어.
수도사들은 무슨 생각일까?
악마들이 점점 다가옵니다.
조심하십시오.
진짜 뭔가 스토리가 레전드였어. 마지막에 딱 잠금 풀고 이거 한 시간 안 뜨면 그냥 다 팔고 접는다 했는데 바로 모니터링 하고 있었나 봐.